관자재보살이 깊은 지혜의 수행을 행하실 때 오온이 모두 공하다는 것을 비추어 보시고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셨다고 말합니다. 여기서 오온은 우리를 이루는 다섯 가지 요소, 즉 육체, 느낌, 생각, 의지, 의식을 말합니다. 쉽게 말해 내 몸과 마음을 구성하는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반야심경은 이 오온이 모두 공하다고 말합니다. 공이라는 단어가 어렵게 느껴지실 텐데 이는 없다는 뜻이 아니라 고정된 실체가 없다, 변하지 않는 본질이 없다는 의미입니다. 법륜스님께서는 감정은 일어났다 사라지는 것일 뿐 그 감정에 붙잡히지 말라 고 늘 강조하십니다. 내 몸도 내 감정도 내 생각도 영원히 동일한 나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.